아, 한 대 때렸어야 되는데. 아, 제 체력 보셨죠? 저놈 체력, 체력 보셨죠? 체력. 와, 진짜. 얘는 방법을 확실히 알았으니까 이제 이번 판에 깹니다. 예언, 예언이죠, 예언.
아깝네요.
이번 판에 백 퍼센트 깹니다. 때려주고. 아이고. 이거는 백 퍼센트예요. 자, 이렇게 낄 것 같았어요. 삼 방, 두 방. 이제 좀 점프하는데 그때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서 모으다가 날려주고요. 때려주고 parry. Oh yeah. 자, 또 따주고 하나, 둘. 또 쏠 겁니다. 그럼 이게 계속 달려가지고 오다가 여기서 모아서 차지 어택. 또 모아서 차지 어택을 해주고요. 오, 뭐야, 뭐야, 왜 죽, 왜 죽었어? <laughs> 이 차지 어택 시에 무적 시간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잘못하면 죽네요. 백 퍼센트라고 했는데 미안합니다.
아저씨 악룡.
오, 안녕하십니까, 로로님. 나한테 아저씨라고 했다는 건 로로님이란 소리야. 좋았어. 여기서 이제 또 피해주고.
달토끼 떡방아 찍히라도 당하신 줄.
<laughs> Oh yeah. To the moon 하려고 했는데 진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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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이고. Oh yeah.
이건 또 무슨 게이예요?
요 게임은, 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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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세 번 써? 이 게임은 슬레인 백 프롬 헬이라는 게임인데 도트 악마성 드라큘라처럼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에요. 근데 이거 플레이한 사람이 진짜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해야겠다 싶어서 해봤는데 이 게임 토 나와요. 정말 정말 악랄한 게임이니까 어지간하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야 아야야. 피해주고 쏴주고.
다양한 사망신 모음 영상 보는 기분이에요.
자, 받아라. 그리고 모아가지고 차지 어택을 다시 한번 날려주고요. 자, 띄워주면 하나, 둘, 셋. 자, 달려가서 여기서 또 차지 어택을 한번 꽂아주고요. 차지 어택 한 방 더 꼽아주고요. 패링. 그 다음에 차지 어택.
제가 봤을 땐 아저씨가 피지컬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내, 내가 피지컬이 안 좋으면은 대한민국에 피지컬 좋은 사람 없어요. 저 피지컬 왕입니다. 최고 피지컬. 이거 지금 다른 분 여, 여덟 시간에 걸쳐서 켜낭한 거죠. 지금 세 시간 반 만에 깨고 있는 거예요. 진짜야. 죽어라.
이거 패링 실패하는 게 없잖아요. 거의 뭐 천재적인 수준이지. 헤드뱅잉. 아, 이게 진짜 이게 막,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끌어오르는 나의 뭐 열정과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해야 되는데 부모님이 지금 주무시고 계셔. 아, 여, 여행 갔다 오셔가지고 피곤한데 주무시니까 떠들 수가 없네. 너무 속상합니다. <laughs> 너무. 이게 끝판 보스예요 벌써. 이게
현란한 머리 놀림.
얘가 최종 보스인데
노큰널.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뭔데? 감 잡았습니다. 자, 나도 불칼로 바꿔주고. 패링. 뭐야? <laughs> 네, 감만 잡았지. 감 잡았다고 했지 깬다고는 안 했습니다.
머리를 미친듯이 돌리길래 순간 실수로 필살기 나가신 줄.
아, 이 친구가, 아이고, 여기 주인공이 헤드뱅잉 하는데 나도 같이 해줘야죠. 와우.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나도 맞춰주고요. 자, 아이고, 아, 얘 박자가 엇박자네. 자, 다시 한번. 저거 <laughs> 아니, 이제 이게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아서 여태까지 어떤 무슨지 몰라서 처음 봐서 그랬어요. 이제 <laughs> 자, 무슨 칼 꺼낼지. 얼음칼부터 꺼냈으면 패,
스.
패링을
아재 클라스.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봤죠? 바로 쳐주는 거. 패링. 와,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오지? 사람들이. 자, 다, 다 막잖아. 다 막잖아. 패링 다 성공하잖아요. 자, 피해주면은 파편 칠 텐데, 파편을, 파편, 파편을 쳐내려고 했는데 쳐내지 못했어. 못 쳐낼 수도 있지. 어, 피해서 나쁜 놈. 오? 어, 난 피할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어, 저거 피하네, 나쁜 놈. 봤죠? 내가 이 정도야, 이 정도. 봤죠? 끝판왕도 별거 아닙니다, 나한테는. 아, 아, 그러네요. 아파가지고. 여기 다 끝났다, 브롤. 헤. 아닌 것처럼 말하죠. 저 단순히 워밍업이었을 뿐이야 라고 하는 <laughs> 용이 됐네요. 용이 됐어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벌써 겜끝.
아닌가 봐요. 아, 아, 그래. 아니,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어, 아, 다행이다. 용부터 시작하는군요. 처음부터 시작인 줄 깜짝 놀랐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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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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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얘가, 얘가, 이건, 이건 얘가 반칙이지. 이건 얘가 반칙입니다. 좋아. 뭐야. 그래, 때립시다, 때립시다. 어이구. 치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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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이제 패턴 알겠습니다. 패턴 다 파악, 패턴 다 파악했어요. 아, 진짜 이제 다, 이제, 이제 확실해. 이제 확실해. 이번엔 못 깨면 제가 딱히 걸 건 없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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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으아! 아, 피했어요. 아니, 진짜 이번에 깰 수 있습니다. 잘 봐봐요. 내가 얼마나 피지컬이 뛰어난 사람인지.
도르마무 거래하러 왔다.
오케이. <laughs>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이거 뭐야? 번개 쏘지 마, 번개 쏘지 마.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아니, 원래 같은 장면 이제 반복되는 게 그 버그인데, 제가 원래 게임 깬 건데 가끔 이렇게 버그 때문에 같은 화면이, 같은 장면이 반복 플레이 될 때가 있습니다.
도르마무.
<laughs> 아니, 왜, 왜 번개를 치니? 좋았어. 자, 날려주고. 어휴, 이제 알겠다. 얘 패턴.
게임의 덤으로 본인의 인생까지 반복 플레이하신 것 마냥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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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니에요. 어이, 깜짝이야. 같이 내 이거 한번 파악하면은 다 끝납니다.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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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악을 못했네, 방금. 방금, 방금 건 예상 밖이었습니다. 어, 잠깐, 머리가, 어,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잠깐 머리가 아픈 사이 왜 다시 시작된 거지? 이제 잠깐, 잠깐 두통이 온 사이 게임이 다시 시작됐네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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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것 같더라니 키읔 키읔.
아니야, 아니야. 내, 내가 지금 <laughs> 잠깐 머리가 두통이 온 사이 게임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거 버그예요, 버그. 버그였어요, 버그. 자, 자, 또 불, 불 붙는다. 불, 한 방.
배우가 아니신 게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오! 아니, 이게, 아니, 연기, 내 일부러 여러분 웃기려고 일부러 연기 못한 척 한 거지. 지금 연기 횟수로 다 끝났어. 장난 아니었어. 일부러 여러분 다 눈물, 감동 때문에 눈물 받아 냈습니다. <gasps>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잘할 수가 있지 하면서.
이놈만 이제 깨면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봐, 내가 말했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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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죽었어요? 안 죽었습니다.
도르마무가.
네, 진짜 부모님이
정답이네.
<laughs> 여독에 쪄도 계시지만 않으면은, 아이고, 부모님 여행 다녀서 힘드시지만 않으면은 그냥 탈춤 추면서 했겠지. 이거 부모님이 주무시고 계시니까 그거 신경 쓰면서 약하게 한다고.
가끔씩 렉 걸려서 영상 끊기는데 저만 그런 건가요?
어? 모르겠어요. 저 그런 말씀 하신 분을 못 봐가지고.
저도 그래요. 전 안 끊겨요.
헐, 왜 끊기지? 끊길 리가 없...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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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네, 그런 것 같아요. 전 멀쩡함 히읗 히읗. 저는 저희 집 인터넷 문제인 줄 알고 가만 있었어요.
이, 아니 이 게임이 이런, 아이고, 이런 퀄리티의 게임이 매력이,
유튜브가 끊기는 건가? 유튜브 문제인가?
어... 유튜브 문제일 수도 있나요?
이거 깨긴 하는 건가요? 히읗 히읗.
아, 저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한 번에 깰 수 있어요, 이거. 네, 방금 켰어요, 방금. 방금 켰는데 이게 첫 번째 시도거든요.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으니까 깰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자, 봤죠? 반피나 한 번에 깎았잖아요. 내가 이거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이 용이랑 처...
어허, 멘사회원 적어놨는데 기억력이 흠좀노. 이게 그 유명한 자연스레 방송시간 늘리는 고급 기술 중 하나 아닌가요?
아, 그럼요. 일부러 여러분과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어가지고. 네, 원래 이 분이면 끝날 거였는데 켠 김에 왕까지 해봤자
누워있을 때 평타보다 기모아 때리는 거 이게 못 때리나요?
네, 두 번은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지 뭐.
평타 딜 완전 약한 듯.
주인공이 약해 빠졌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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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한 번 더. 천재인데? 누구야? 누가 알려준 거야? 누가, 누가 알려준 거냐고. <laughs> 장난 아니네. 인상적이구만. Impressive death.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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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I feel the cold of death. 죽음의 차가운 손길을 느꼈다. 느꼈다. 하지만 나는 쉽게 죽지 않을 것이다. 뭐야 얜 또. 공허로 들어가라 나의 아들아. 뭐야 이거? 이게 되게 웃긴다. 여러분 이게 <laughs> 이거 너무한, 양심이 없네. 양심이 없어. 보스를 죽였더니
저 다 자는데 도하님 방송 보려고 왔어요.
뭐야? 아!
키읔.
아니 저도 부모님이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여행 갔다 오셔서 피곤하셔가지고 소리를 크게 못 내고 있어요. 소리만 크게 내셔도 다 깼, 벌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리만 크게 내셔도 다 깼지 벌써. 저, 저 동글, 동그란 건 뭘까? 피해야 되는 걸까? 아, 피하는 거구나. 자, 바로 밑에서 여기 됐다가 이렇게 최대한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오. 아, 아, 얘도 쉽네. 얘도 쉽네, 얘도 쉽네. 아무것도 아니네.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쉬워, 얼마나 쉬워. 아무것도, 어, 잠깐만.
아까 약속 딸까 다오셨습니까?
어, 그럼요. 열심히 갔다 왔는데, 갔다가 맛있는 거 먹고 체해가지고. <laughs> 받아라. 어, 이, 우. 이런 거 우습지, 우습지. 일부러 체력 깎아놓은 겁니다. 내가 안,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 피로 시작한 거예요. 어? 어, 왜 안 때려? 오, 어, 왜, 아니, 왜, 아니. 이 타이밍 못 맞추면 휘두르지도 않는구나. 풀 차지가 안 되면, 으악! 이 완벽주의자야. 다 모으지 않으면 휘두르지도 않아. 거의 뭐 장인, 도자기 굽는 장인이죠.
무지하게 구워놓고 마음에 안 들면 다 때려 부수는 그런 장인급.
오늘 방송 몇 시까지 할 거예요?
요놈 깨면 끌 겁니다. 이게 엔딩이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깨러 왔는데, 네, 지금 <laughs> 소리를 못 내니까 이게 내 자유로운 힘을 모두 방출하지 못해서 이러는 거지. 나의 온 힘을 방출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이제 알겠다. 아, 이 무기가 좋은, 좋은 칼이었네. 이걸로 싸워야 되는 거였네.
안돼 오래 못하다니.
이 칼로 싸워서, 애초에 이 칼로 싸웠으면 깼지 이미. 이걸 몰랐네 내가.
보스 보스용 변신 보스 아들 나왔으니 보스 딸 나올 순서.
보스의, 보스의 열정, 보스의 열정과 보스의 영혼. 많은 게 나올 것 같긴 해요. 야, 기본 칼이 이렇게 변했네. 원래 이게 기본 칼이었는데, 뭐야. 좋아.
저 내일 학교 가요. 이에요.
학교, 학교를, 그러네요. 어시스님을 위해서 오래 플레이 해드리고 싶은데, 아, 오늘 너무 오래 플레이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많이 써? 왜 이렇게 많이 써? 근데 얘 되게 쉽다, 알고 보니까. 그것 봐, 내가 말했죠? 나의 피지컬이 쩐다고. 내 피지컬이 이 정도입니다. 이 다른 분 이거 여덟 시간 걸려서 깨신 거를 저 혼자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깨고 있는 거예요. 오우, 야야야야. 놀라운 피지컬 받아라. 하이파이브 빨리 빨리 여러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리액션이 없구만. 리액션이 없어. 예, 고함을 지르고 싶은데, 아, 부모님이 왜 여행을, 어, 뭐야, 끝난 거예요?
도하님 하이파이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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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오케이, 고마워요. 어이, 금방 깼네. 내 이름은 비 머시기 브론. 예, 뭔가 스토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These things are sucking. 뭐라는 거야?
뭐지? 예, let's just 그래, 한번 시작해보자. To me, we shall destroy them once again. 내게 와라. 우리가 다시 한번 그들을 박살내자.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냈어요.
To be continued? 끝난 게 아니란 말이야? 얘 왜 이러는 걸까? 왜 마왕 잡고 헤드뱅잉을 하는 거지? 응? 나, 나도 해줘야 될 것 같잖아.
로큰롤 소울 보소.
어우, 너무, 어우, 흥분했다. 어우, 흥분했네. 이거 왜, 어, 뭐야, 끝났다, 끝났다. 아, 여러분. 자, 그러면 슬레인 Back from Hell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주인공 머리 끝에 바닥에 불 옮겨 붙은 거 아닌가요?
아, 피, 피입니다, 피. 자, 그러면은 여러분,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여섯 시, 오후 여섯 시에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
올. 다행이다.
안녕. 내일은 떠들면서 할 거야. 진짜야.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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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